수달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목소리가 왜 그러세요?
아,
시프트 좀, 아, 됐다. 네. 우리는 이 집을 만들었어요.
네네, 그럼요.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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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여드리려고요. 빨리 오세요. 아, 왜 안 오시는 건데요?
목소리가 안 들어지죠?
<laughs> 옆으로 가기 기법입니까? 자, 좀 이상하지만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네. 야우!
<laughs> 좀 이상한가?
새로운 건축학이군요.
네.
완전 엄청난 건물을 지었습니다. 어잉? 구멍이 났는데요.
그 구멍은 그냥 채우면 돼요. 됐다. 자, 이제 우리는 집에 들어갑시다. 빨리 오세요. 아, 저기 라마가 있네. <laughs>
라마 더 타실 건가요?
아니야. 안장이 없어가지고 못 타요. 아이, 라마는 안장 안 끼지? 뭔가 이상한 걸 끼는데. 근데 여기에는 뭐 만들까요? 뭐 만들 것도 없고.
여기는요.
네. 그래.
여기는
응.
가축을 키울까요?
근데 가축을 키우려면 동물을 데려야 되는데 끈이 없잖아요.
아, 여기는 너무 높아요.
네. 동물이 사망할 수도 있어요.
여기는 공부하는 곳으로 합시다.
네. 그러면 일단 우린 나무를 캐야 돼요. 따라오세요.
알겠어요.
예, 예. 언제 내려올까? 빨리 내려오세요.
내려가는 길이요.
거기잖아요. 아니, 왜 올라가시는 건데요?
제 말이요.
아, 빨리 아니, 내려가라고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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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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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머리, 머리.
가요.
자, 우리는 나무를 캘 겁니다.
나무를 캐러 가자. 유후 유후.
어디 있지? 우! 땅굴이 있네.
여기 가지 마요.
은행. 저기 나무가 있다. 저걸 캐러 가자. 예! 위험하다. 위험하지만 나무를 캐야 된다. 따따따따따따 나무를 캔다. 아따따따따따. 아! 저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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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일로 와요. 아, 아빠. 어디 가셔!
너무 올라갔네요.
일로 오세요. 저쪽으로 오세요.
잠시만요. 됐어요. 일로 오세요. 아니, 올라가지 말고.
내가 또 올라가지.
내려오세요. 콩콩콩콩콩콩.
아,
괜찮으세요?
괜찮아.
이 나무 캐세요. <laughs> 내가 나무를 이상하게 만들어버렸다. 상관없다. 아, 이 나무 캐사에 이 나무. 알겠죠? 난 다시 올라간다. 따다다다다, 차. 이 나무를 캐야 돼. 호이. 아, 2,000원. 저기 있는 나무를 캐야 돼. 헛들, 헛들, 헛들. 헛들. 우짜. 야. 나도 이제 캐볼까? 뭘 캐시는 건가 같은. 뭘 캐시는 거죠? 왜 나뭇잎을 캐세요?
나무를 다 깼어요. 7개밖에 안 되네요.
전 4개인데요. 자, 빨리 올라오세요. 어디 가요? 나도 이 나무 캐가지고 들어가서.
나무를 찾았어.
<laughs>
헐,
내가 다 캐버렸당. 자, 이제 갑시다.
갑시다.
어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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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차. 심어버렸네?
내가 들어가야 되네.
아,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거기 위험한 것입니다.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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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아! 거기 못 올라가요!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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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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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아, 나도 올라가야겠다. 오짜, 오짜짜짜. 오. <laughs>
그렇지.
됐죠. 이제 올라오세요. 아유. 아유야. 그때가 못 올라가요. 아유. <laughs> 진짜 내가 이걸 캐줘야 되냐. 자, 빨리 오세요. 아! 아빠 집에 들어가 있어요. 전 소 한 마리 잡고 가겠습니다. 셋, 넷. 잉! 잡았다. 잔인하다 생각하지 마세요. 알겠죠? <laughs> 아니, 보는 사람한테 말하는 건데요. 헤헤. 불덩이는 막아놔야겠어.
여긴 절대 가지 말라고. 히히. 자, 이제 민들레를 이렇게 촥. 여기 하나, 아, 예. 이쪽이 아닌데. 촥, 아, 어디 갔어? 저기요. 왜 가져가시죠? 내놓으세요. 어, 꽃이요, 꽃. 냥. 응? 왜 나무를 드리죠? 아, 일단 집으로 들어와요. 아니, 어디다 버리시는.
주머니가 너무 무거웠어요.
아니, 그렇다고 버리면 어떡해요.
나뭇잎은 필요 없잖아요.
아니요, 나무는 심어줘야죠. 아유, 아유, 나무야, 미안하잖아. 여기 나무 하나, 둘, 됐다. 야, 초롱아.
네.
여기. 나의 선물이야.
예, 고맙습니다. 근데 저 모자가 없었구나.
너 모자 없었어. 아, 모자 쓰니까 더 귀여워졌네. 아유, 귀여워.
예, 고마워요.
아, 머리가 계속 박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열심히 나무를 캤으니 이 나무를 이용해서 위에 집을 완성합시다. 자, 올라오세요.
네.
아, 왜 머리를 계속 박았던 것 같은데. 네 개를 놓고. 아, 아빠도 계속 박았군요. 잠시만요. 전 계단 좀 만들고 가겠습니다. 거기 있으세요. 아니, 올라가 있으냐니까요. 왜 왔어요? 아, 온 게 아니네. 내가 잘못 생각하는 거였어. 히히, 하하, 호호. 하나, 둘, 셋, 넷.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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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다. 아이, 네 개는 너무하다. 세 개라도 해야겠다. 어떻게 해야 돼?
음.